안녕하십니까. 저 미니 용산전시장의 최태용 주임입니다. 오늘의 출고할 차량은 미니쿠퍼 파이브 도어 에센셜 비기닝 에디션이라는 차량입니다. 기존의 에센셜 차량의 금액이 삼천팔백이십만 원인데 지금 비기닝 에디션 금액은 삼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 금액적으로 한 백만 원 이상의 차이가 있는데, 기존의 에센셜 차량이랑 이 비기닝 에디션 차량이랑 좀 차이점이, 일단은 우선은 비기닝 에디션은 화이트, 그 다음에 인디고 선셋 블루 컬러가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차량은 지금 화이트 차량인데 보시면 바디 컬러랑 루프 컬러가 화이트로 들어가게 되고 사이드 미러는 블랙으로 들어가게 돼서 약간 black and white 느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를 한번 보시면 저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가 되는데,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된 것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일단 운전을 하실 때 정면으로 보시면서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, 저희는 내비게이션이 티맵 내비게이션을 쓰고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같이 연동을 해서 볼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. Black and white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미니 로고는 로즈 골드 느낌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트렁크도 한번 보시면 쓰리 도어보다 적재 공간이 더 넓어졌고, 그 다음에 파이브 도어 차량이 좀 약간 실용성이 있는 차량이어서 뒤에 짐을 내리거나 아니면 뭐 뒷문에 이제 약간 뭐 동승객을 태우시거나, 태우시다거나 아니면 뭐 우산을 넣거나 하실 때 조금 더 실용성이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출고를 하게 되면 제가 전면이나 측후면 다 썬팅은 해드릴 거고, 그 다음에 블랙박스 하이패스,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, 그 다음에 쪽으로 보시면 도어 안쪽 손잡이 쪽이랑 이쪽이랑 그 다음에 도어 엣지 다 생활보호 피피에프를 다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비기닝 에디션도 이번 달 구월 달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뭐 기본 할인 금액도 있고, 뭐 재구매 할인 금액도 있고, 엠오유 업무 협약적인 추가적인 혜택도 있고, 구월 분기 마감 시즌이어서 정말 좋은 조건으로 또 출고를 도와드리게 되었고, 고객님께서는 그냥 일반 할부 무이자로 차량을 구입을 하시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월납지원금 최대 칠십만 원까지 다 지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 구월 달에 차량을 구매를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뭐 금리적으로도 되게 좋은 조건을 안내드릴 수도 있고, 선납금 비율에 따라서 금리나 월납입금이 좀 차이가 있는데 저에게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게 피드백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